가수 영탁이 디즈니 플러스 오리지널 시리즈 파인 촌뜨기들에 깜짝 등장하며 시청자들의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지난 16일 공개된 3화에서 영탁은 부산항 세관장과 김의성 김교수 역을 맞이하는 최주임 역으로 등장해 극에 신선한 활력을 불어넣었습니다. 특유의 느긋한 말투와 능청스러운 말장난은 단숨에 시청자들의 몰입도를 끌어올렸고 영탁 특유의 억양과 리듬은 대사 하나하나에 살아있는 캐릭터를 입혔습니다. 그는 과하지 않은 개입과 현실감 있는 연기로 실제 현장에 있을 법한 사람처럼 다가왔고 짧지만 강한 존재감으로 극의 흐름을 단단히 붙잡았습니다. 사실 영탁의 연기 도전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MBC 드라마 꼰대인턴을 시작으로 연예인 매니저로 살아남기, 그리고 힘센 여자 강남순까지 그는 가수이자 연기자로서도 묵묵히 입지를 다져왔습니다. 또한 오는 22일에는 김연자와 함께한 듀엣 신곡 주시고 Juicy Go를 발표할 예정이어서 그의 활약은 음악과 연기를 넘나드는 멀티 엔터테이너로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앞으로 또 어떤 장르에서 시청자들을 깜짝 놀라게 할지 영탁의 다음 행보가 더욱 기대되는 이유입니다.